반갑습니다. 네, 분당교당 부교무 정주현입니다. 네, 정식으로 교도님들 앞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할 기회를 주시는 법신불 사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설교 자리에 서니까 신앙심이 더 두터워지는 것 같습니다. 올해 전산 종법사님께서 새해 신년 법문을 내려주셨습니다. 마음을 잘 씁시다. 이 말씀에는 원불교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든 내용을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신년 법문이 갖고 있는 의미는 일단 외우기 쉽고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한 손에 가져서 실생활에 적용하여 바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설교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신년 법문을 잊지 않고 우리가 마음을 잘 쓰고 올 한 해 분당교당 교도님들께서 분당교당 교도님들과 제가 서로 진급하는 시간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설교 주제는 마음의 저울입니다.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각자 마음의 저울이 있습니다. 여기 일반 저울이 있습니다. 본공에서 잠시 빌렸습니다. 이 저울은 무게를 잴 때 사용합니다. 이 저울에는 기준점이 있는데 혹시 기준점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이 0g입니다. 네, 기준점이 0g이죠. 이 그램을 살짝 가리면 네, 참 원불교스러운데요. 네. 저울의 무게를 재듯 우리의 마음도 무게를 잴 수 있다면 우리가 하는 이 마음 공부가 더 쉽고 재밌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울에 물건을 올려놓았을 때 그리고 물건을 내려놨을 때 다시 0g으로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마음의 저울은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떨어져서 네. 이 마음 저울은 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법문을 대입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법문은 일상 수행의 요법 법문입니다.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원래 없는 그 자리가 이 마음 저울, 이 저울과 대입을 해보면 이 0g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경계를 따라 일어난 그 마음, 이 마음은 이 경계가 마음과 만나서 이 무게를 나타냅니다. 이 무게는 이제 요란함, 어리석은 그름을 뜻합니다. 이 저울의 경계가 올라가면 무게가 올라가듯 우리 마음의 저울에도 경계가 오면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름이라는 무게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겠습니다. 경계가 내 마음과 만났을 때 이 일어난 그 마음을 유지해야 할까요? 아니면 없애야 할까요? 네. 네, 없애야 하죠. 그러나 없애지 못하고 계속 그 마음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잠시 짧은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가족이 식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아유, 지게 왜 이렇게 짜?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님. 너무 졸여 먹어요.
짜다니까.
물 좀 붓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 짠 거 안 좋은데.
며느리의 말에 내 마음 저울에 경계 하나 올려집니다.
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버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님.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 호구마.
호박 고구마요.
네, 다시 경계가 올려지죠.
아니,
호구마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 할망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처음에는 아무런 미동도 없던 내 마음이 이제 경계에, 며느리의 그 말 한마디에 경계가 쌓이고 쌓여서 화를 참지 못하고 폭발하는 모습입니다. 즉, 내 마음에 이 경계를 그대로 놓아두고 방치해두면 이러한 상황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정산종사님께서는 은기편 21장에서 경계를 당하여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보아 나쁜 마음의 싹이 보이거든 그 즉시 제거하고 또 제거하면 여러 가지 사심이 저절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쁜 마음의 싹이란 경계를 따라 일어난 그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른 마음에서 나오는 이 욕구를 의미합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마음입니다. 나쁜 마음의 싹 그리고 좋은 마음의 싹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심은 삿된 마음으로 상대를 아프게 하거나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마음이고, 이것 또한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마음을 방치하는 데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경계를 따라 일어난 이 마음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경계를 마주할 때 그 일어난 마음을 처리하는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정전 무시선법에서는 경계를 당할 때마다 공부할 때가 돌아온 것을 염두에 잊지 말고 끌리고 안 끌리는 대중만 잡아갈지니라 하셨습니다. 경계를 당할 때 아, 경계구나, 공부할 때구나 알아차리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똑같은 경계가 있습니다. 교감님과 제가 이 같은 경계를 느끼는 차이는 다릅니다. 그 다른 이유는 업과 그리고 습관에 따라서 지어온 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경계가 나타났을 때, 아, 경계구나, 공부할 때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경계를 따라 일어난 그 마음을 그대로 멈춰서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순간순간 경계를 당해 일어난 마음을 멈추어서 바라보게 되면 신기한 능력이 한 가지 생깁니다. 그 신기한 능력은 바로 통찰력입니다. 이 통찰력은 본능적 능력이 아니라 사고적 능력으로 경험과 지식이 수반되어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이 통찰력으로 인해 처음에는 아, 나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일어나는구나 하고 알게 되고, 그 통찰력이 조금 더 깊어지면 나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까지도 헤아릴 수 있습니다. 이 멈추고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계를 따라 일어난 마음을 멈춰서 바라본 후에는 관찰을 해야 합니다. 일어난 마음을 자세히 관찰하다 보면 제가 인식하지 못했던 감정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숨어있는 감정들 때문에 요란함과 어리석음, 그름에 끌려 화를 냅니다. 술을 먹고 새벽 늦게 들어온 남편이 있는데 이때 아내는 뭐라고 할까요? 으이그 화상아 라든지 아니면 내가 못 살아, 술 좀 작작 마셔, 이렇게 이제 버럭 화를 내기가 쉽죠. 이때 이 남편은 왜 화를 내? 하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서로 언성이 높아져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아내 말 속에 숨어있는 이 감정은 혹시나 남편이 이제 술에 취해서 어디 쓰러지진 않았을까, 아니면 이런 걱정하는 마음과 불안한 마음들이 있는 것이죠. 그 화를 낸 그 감정 안에는. 그리고 다음 상황은 그 엄마가 이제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지 않고 게임만 하는 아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아, 네, 맞습니다. 게임 끄고 공부해. 아니면 이제 한 번 더 게임하면 혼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여기서 숨어있는 이 엄마의 감정은 무엇일까요? 근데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니까 당연히 시험을 보면 이제 망치게 되고 성적도 떨어지게 되고, 이 걱정하는 마음, 이 마음도 불안한 마음, 그리고 엄마로서의 이 책임감이라는 이러한 마음들도 함께 다 포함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아이들은 이제 엄마의 그렇게 하는 이야기들이 다 잔소리로 들립니다. 잔소리. 아무리 좋고 해도 막 버럭 화를 내면 다 잔소리로 들리기 때문에 가장 이제 꿀팁 하나 드리면 먼저 상황을 설명하고 이제 내 감정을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아들, 시험 기간에 아들이 게임만 하는 걸 보니 상황이죠. 근데 엄마는 이제 많이 속상하단다. 혹시나 아들이 시험을 잘못 봐서 위축이 될까봐 그렇단다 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 이제 아무리 이제 좀 중2병 같은 아들들이라도 이제 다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지시형으로 말하기보다는 이렇게 상황을 설명하고 내 감정을 이야기하면 그 관계는 좋아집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일어난 마음을 관찰하면 이렇게 내 마음의 주체인 이 본래 성품과 객체인 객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체와 객체가 분리가 되면 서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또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다 보면 또 알아지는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모든 경계를 통해 일어난 그 마음은 그 마음의 원인이 상대방 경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제 제 삶을 돌아봤을 때 저는 어릴 때 가장 힘든 삶을 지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출가를 한 뒤에는 정말 내 마음을 흔들 만한 그런 큰 경계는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러다 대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기관 실습을 가서 지금 현재 정토를 만났습니다. 당시 정토는 그 신입교도였습니다. 그래서 교무라는 그 직업이 어떤 건지 잘 모르고 만났습니다. 그렇게 충주와 익산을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이제 예비교무 입장이니까 이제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그 상황들이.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합니다. 매일 통화를 합니다. 매일. 매일 저녁 심고 시간이 끝나고 짧게는 30분, 길게는 2시간까지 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이제 좋았다가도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저에게는 아주 큰 경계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누구와도, 정토 외에 누구와도 10분 이상 통화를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경계로 크게 다가와서 이제 정토에게 조심스럽게 이제 둘러가면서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안 하느니 못한 상황이 돼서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화 통화로 인해서 굉장히 티격태격 많이 싸웠습니다. 당시 대학원에 있던 동기들이 저는 계속 전화만 붙들고 있으니까 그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제 강원교구에 간 윤현석 교무님도 이제 그 모습을 많이 봤고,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제 연애 못하겠다고 제 모습을 보고 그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 제 마음에는 전화를 끊고 좀 쉬거나 아니면 다른 동기들과 좀 이야기를 하고 놀거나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들을 이제 저는 감정을 숨기지 못하면 얼굴에 티가 팍 납니다. 그래서 어제 기분이 안 좋구나라고 그렇게 느껴질 수 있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토와 싸우고 나면 제가 이제 저도 이 마음을 알았는데 제가 고집이 이렇게 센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싸우고 나면 항상 머리를 숙이고 들어오는 건 정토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반복이 되니까 이제 미안한 마음이 들고, 그리고 이 원불교에서 공부를 하는 교무가 내 마음 공부를 해야지 뭐 정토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조정할 수 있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이제 제가 이 부분은 감당해야 할 부분이구나 하고 이제 통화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일어나는 경계들과 마주하고, 네, 어제도 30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경계를 통해서 항상 제 마음을 정말 바라보고 유심히 바라보고 관찰하고, 밖에와 대화할 게 아니라 내 마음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교의품 8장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현묘한 진리를 깨치려 하는 것은 그 진리를 실생활에 활용하고자 함이니 만일 활용하지 못하고 그대로 둔다면 이는 쓸데없는 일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잘 쓰고 싶은 이유는 실생활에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음을 잘 쓴다는 것은 경계를 당하여 이제 공부할 때가 돌아온 것을 잊지 말아서 그 경계에 내가 끌리고 있는가 아니면 끌려가지 않는가를 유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매몰되어 있는 이 감정들을 잘 보아다가 깨어있는 정신으로 지금 이 순간 일원상과 같은 원망 부족하고 지공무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 경계라는 것은 나를 발전시키는 공부거리입니다. 육신은 밥을 먹고 성장하지만 정신은 경계를 먹고 경계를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저울을 그대로 두면 녹이 씁니다. 그대로 두면 제 마음 저울 또한 그대로 두면 녹이 슬기 마련입니다. 경계란 내 마음 저울에 녹이 슬지 않도록 하는 윤활제와 같은 것입니다. 경계를 발판 삼아 한 단계 한 단계 진급하는 분당 교도님들과 그리고 제가 될 수 있기를 염원드리면서 이상 설교 마칩니다.